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 영화를 그분께 추천을 드렸더니 한번 보신 거예요. 갈수록 좀 뭔가 생각이 좀 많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자연을 좋아하고 평온한 삶을 살고 싶고 그냥 그 일상에 감사한 삶을 살고 싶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삶이 내 마음처럼 되면 좋겠지만 가끔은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내 잔잔한 삶이 물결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퍼펙트 데이즈가 잔잔하지만 좀 스스로를 좀 돌아볼 수 있게 생각을 좀 깊게 해볼 수 있게 하는 영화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요. 제 컨디션은 조금 피곤한데 오늘 커피 컨디션은 좋네요.